네, 안녕하세요. 튼기입니다. 현재 시간 구월 구일이고요. 오후 여섯 시 십칠 분입니다. 오늘 국무회의가 있었죠. 두 시, 세 시쯤에. 그래서 이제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 나오기를 바랬는데 안 나왔습니다. 일단 대주주 양도세, 어, 과연 그 결과가 오늘 나올 것인가. 엠바고가 돌았거든요. 찌라시 내용들이 장중에 돌아가지고 어, 아마 돌아서 올랐겠죠, 전체적으로. 근데 어, 결론적으로는 내용이 안 나왔는데 또 이제 그 내용이 나오고 나서 여러 가지 또 찌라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어, 그래서 오전에 나왔던 찌라시들이 막 돌고 돌면서 막 그랬었는데요. 일단 확실한 건 십일 일 날 일단은 내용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제가 보다가 어, 안 봤어요. 도중에 안 봤는데 이제 대주주 양도세 내용이 안 나와가지고 어, 결론을 이제 못 내가지고 이제 장, 그 국무회의가 끝나고 나온다고 했었거든요. 그 이제 찌라시 내용들은. 근데 나오지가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런 것들을 이제 배제하고 일단 내용을 좀 공유를 해보면, 그래서 지금 이제 속보로 나왔던 게 주식 양도세 기준 취임 백 일 기자회견으로 해가지고 답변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백 일이 십일 일, 예, 취임 이제 백 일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벌써 이제 벌써 이렇게 됐네요, 날짜가. 그래서 십일 일 날 이제 열릴 것 같아요, 내용이. 그래서 직접 답변을 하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아시겠지만 오십억에서 십억으로 넘어가면서 증시가 분명 영향이 있었어요. 그래서 아예 없는 거는 아니었는데 자꾸 뭐 영향이 있다 없다 뭐 이런 얘기를 이제 많이들 있으니까. 근데 어찌됐든 현재 시장에서 오십억 원 기조를 유지를 하게 된다면 의미가 크죠. 어, 일단은 들어올 수 있는, 그것 때문에 이제 공포심에 나갔었던 사람들이 좀 다시 돌아올 수 있겠고, 그죠? 그리고 이제 외국인들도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좋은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어쨌든 어떤 내용들이 나올지는 이제 모르겠지만, 그래서 오늘 이제 제가 내용을 공유 드릴 게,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양도세가 만약에 이제 오십억으로 그냥 그 기준으로 가겠다라고 내용들이 나온다면은 보셔야 될 종목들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이제 내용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이제 금명간 이제 뭐 발표하겠다, 기준을 이제 철회하겠다, 뭐 이런 내용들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반발심이 크다는 거를 모르지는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어, 거기에 이제 보통 이제 정부 사이트에다가 이제 올리잖아요, 청원을. 근데 예비 청원인데 맥스로 꽉 찬 적은 없었거든요. 근데 그런 경우가 생겨, 생기는 게 아무래도 주식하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분명히 영향이 있다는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었고, 자, 그래서 어, 요게 있습니다. 근데 대주주 기준에 십억에서 오십억 후퇴로 가닥을 잡는다. 조세 형평성에 어긋난다는 지적, 뭐 이런 얘기가 있어요. 이런 기사를 이제 쓰신 거, 뭐 이분들이 쓰신 거는 아니겠죠. 근데 뭐 내용이 들은 거라고 볼 수 있겠지만, 아, 형평성에 어긋나지는 않습니다. 애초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올라간 거지. 그죠? 그냥 그 기조를 유지한다는 거지. 십억으로 가면 더 안 좋아지는데, 뭐 오십억으로 후퇴를 한다고 해서 조세 형평성에 어긋난다, 이제 그러지는 않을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음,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겠고, 그래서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원래 하던 거를 하겠다는 거기 때문에 뭐 형평성에 어긋나는 방침은 좀 아닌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거를 좀 공유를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야 되는 게, 어, <clears throat> 만약에 이제 대주주 양도세가 오십억으로 그 기조 또는 상향이 된다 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봐야 되는 것들이 몇몇 가지가 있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바이오들. 바이오들은 어쨌든 금리 인하의 영향도 분명적으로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 그러니까 사실 그 금리 인하를 하면서 바이오가 주목되고 있는 게 이제 원자재 값도 분명적으로 있는데 값어치가 올라가는 거죠. 그냥 몸값이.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보통은 상승한다고 보는 거거든요. 어, 근데 많은 분들이 이제 그게 뭐 무조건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건 아닙니다. 어, 근데 이제 그게 영향이 이제 시장에서 그렇게 먹히니까 이제 그렇게 보는 건데, 이제 제가 오늘 공유하는 거는 이제 대주 양도세를 하게 되면은 시장에 돈이 들어오기 때문에 실제로 돈이 들어왔을 때 만약에 외국인 자본들이 가장 주목도를 하고 있는 게 바이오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그 지표를 많이 보시는지 모르겠는데 외국인 투자자들이 가장 주목도를 하고 있는 게 바이오 쪽이거든요. 그러니까 돈이 들어왔을 때 가장 순환매가 빨리 돌 수 있는 가장 확률적으로 높은 것들이 바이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뭉탱이로 돈이 들어오는 경우들이 대체적으로 많아서 한 번에, 그래서 어 그리고 이제 어 모멘텀이나 value를 보고 들어오는 애들이 많아요. 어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부분들을 토대로 해가지고 바이오의 주목도가 좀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죠. 그래서 어 이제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반도체, 뭐 기본적으로 뭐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이제 기업들을 토대로 해가지고 나머지 이제 소부장 종목들이 좀 움직일 수가 있는데, 어, 어쨌든 그거는 전반적인 섹터들이 돈이 다 들어올 거라고 판단은 되지만, 특히나 이제 반도체 같은 경우는 어, 외국인이 좋아하는 종목들 중에 또 하나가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우리나라를 보통 이제 투자자들, 그러니까 외국인 투자자들이 국내 시장을 처음 해보는 것들 중에 몇몇 가지 이제 메인 섹터들 중에서 이제 포함이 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 그 기본 이제 투자처라고 해야죠. 자본업 같은 곳에서 투자를 보통 이제 펀드가 돈이 들어올 때 일 순위, 이 순위는 무조건적으로 이렇게 보이는 메뉴들이 있습니다. 이제 거기서 반도체가 분명적으로 이제 껴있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좀 주목도가 어, 많이 있는 상태가 좀 있어요. 그래서 어, 현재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겠고, 뭐 제주 반도체가 그것 때문에 올라간 거는 아니겠지만 영향은 아예 없다고 볼 수는 없고, 어쨌든 얘는 이제 찌라시가 돌았기 때문에 어쨌든 이제 그런 부분들로 해가지고 이제 반도체 종목들이 대체적으로 많이 이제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 이제 그런 부분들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이제 조선들을 많이 물어보시는데 기자재도 영향은 있는데요. 이제 조선이 오늘 빠진 이유는 뭐냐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많이 올랐어요. 오르기도. 오르기도 많이 올랐고 대체적으로 이제 그런 부분들이 많지만 어, 금리 영향을 크게 많이 받지 않은 종목 테마이기도 해요. 그래서 시장이 좋지 못할 때 어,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뭐 금리, 그러니까 계속 지금 하락을 했었던 이유가 이제 대주주 양도세도 있었겠지만 여러 가지 이제 트럼프의, 트럼프 발의 이제 그런 이슈적인 그런 발언들 이런 것들 때문에 올라간 것도 있어요, 분명적으로. 근데 과연 지수를 끌고 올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었냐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렇진 않죠. 음, 그래서 어, 지수가 안 좋을 때도 이제 올라갈, 올라갔었던 그런 종목들이다 보니까 어, 어쨌든 이제 그런 부분들이라고 이제 보시면 이제 좋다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어, 시장이 좋아질 때 조선이 대체적으로 금액들이 빠지고 다른 데로 어, 이제 돌아가는 이제 그런 부분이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체크를 조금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어, 이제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 지금 이제 속보가 하나 나왔는데 <clears throat> 지금 여기 이제 제가 링크를 공유는 못했는데, 어, 뭐 지금 대주주 양도세 오십억 원을 유지를 할 수 있다는 찌라시가 좀 돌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거 확인되는 대로 일단 공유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제 갑자기 이제 봐서. 자, 그 다음에, 어, 제일 중요한 거 지주사들. 어, 기본적으로 지주사들 쪽에서 주목도가 좀 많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죠. 어쨌든, 어, 돈이 들어오는, 돈이 들어오는 지주사 쪽들. 그러니까 그 기본적으로 지주사들은 자기네들 자사주 소각을 하려고 해도 어느 정도 주가가 올라갔을 때 소각을 하면 굉장히 좀 의미가 매우 크단 말이죠. 그죠? 그러다 보니까 어, 여러 가지 방향성으로 볼 때는 더 크다고 볼 수 있어요. 지주사 쪽에서. 어, 그래서 이제 돈이 들어오게 되면 대체적으로 대형주들의 주목도가 좀 올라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주사들의 대체적으로 좀 주목도가 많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고요. 그리고 특히나 이제 증권사들 돈이 들어오겠죠. 증권 쪽으로 돈이 들어온다니까 어, 돈이 들어온다고 생각하실 수가 있으니까 이제 얘네들을 좀 체크를 이제 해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특히나 이제 이런 증권사들이 오늘 이제 되게 가벼운 종목부터 좀 움직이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어, 이게 이제 가닥이 잡히게 되면은 추후에 계속적으로 좀 나올 가능성들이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제 돈이 들어오기 시작하게 되면은 좀 의미성을 좀 많이 부여할 수 있는 게 이제 증권 쪽이랑 금융, 금융 쪽, 그리고 손해보험 쪽, 이런 애들이 조금 이제 부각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차전지. 어, 이차전지는 글쎄요. 얘는 애초에 지금 조금, 조금 어려운 종목 테마군으로 이제 편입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어, 영향은 있을 겁니다. 어, 그게 이제 돈이 들어오면서 영향은 있겠지만은 이제 다른 종목들과 어떻게 이제 배합을 시켜가지고 이제 올릴지 이제 그런 것들을 조금 이제 고민을 어, 해볼 필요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원전. 자, 원전은 제가 매번 얘기하지만 원전은 사실 좀 개별적인 테마라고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메인 테마긴 하지만은 개별적으로 좀 볼 수 있는 게 애초에 이 원전은 없으면 불가능한 것들이 너무 많아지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연쇄작용을 일으킬 때 가장 핵심적인 메인 틀로 잡혀 있는 게 원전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원전이 없으면 에이아이가 불가능하고, 에이아이가 없으면 로봇이 불가능하고, 로봇이 없으면 차례차례 뭐 신규 사업자들이나 나오 그런 것들이 없겠죠. 어, 그러니까 이제 어, 그런 것들이 없으니까, 어, 그러니까 이제 원전 자체에서 조금 의미가 있는 이제 그렇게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얘네들은 이제 개별적인 어떻게 이제 보면은 시장이 안 좋을 때도 그리고 시장이 좋을 때도 같이 갈 가능성이 높은 애들이에요. 그러니까 약간 또이또이의 느낌이기 때문에 이제 체크를 좀 해보실 필요가 있겠고, 유리기판은 많은 분들이 많이 질문하시더라고요. 유리기판을. 근데 유리기판은 제, 반도체가 올라갈 때 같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이제 시세를 이제 분출할 수 있는 반도체들이 좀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런 종목들을 토대로 해가지고 좀 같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으니까 이제 얘네들도 이제 계속적으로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 뭐 한한령 이런 애들은 음 얘네들도 이제 뭐 화장품도 좀 의미가 있겠고, 근데 이제 화장품은 개별적으로 봐야 된다고 봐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그 나머지 것들, 이제 메인 테마들로만 볼 때는 이제 그런 애들이 이제 대체적으로 많이 올라갈 수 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은 이제 바이오라든지 어, 반도체라든지, 그죠? 어, 그리고 이제 지주 쪽이나 증권사 쪽 이런 애들이 조금 올라갈 수 있겠고, 유리기판은 이제 반도체가 상승했을 때 이제 같이 올라갈 가능성이 있겠고, 원전은 이제 또이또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선 쪽 같은 경우는 조선 쪽 같은 경우는 얘네들은 어, 이제 많이 올라가기가 힘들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얘네들은 이제 살짝 조금 조심을 이제 해볼 필요가 있는 이제 그런 내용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자, 그리고 어, 요게 있어요, 지금. 어, 지금 요게 지금 내용이 나온 것 같아요. 방금 제가 이제 얘기를 어, 한 것 같은데 이제 긍정적이다라는 내용들이 조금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 요게 요거를 좀 보여드릴게요. 요거를 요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요거 요거 양도세 오십억 유지가 다 김 지금 방금 나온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어, 긍정적인 내용을 이제 보고 있다라는 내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좀 꽤 의미가 있는 이제 그런 부분들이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쨌든 좋은 내용이 좀 나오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여러분들이 계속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시청해서 감사하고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